예수교 감리회 신학대학원 신재혁 목사님의 변증론 시작해볼까요? 구독, 좋아요 꾹!
두 번째, 종교는 다 똑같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버블이에요.
버블, 이 세상에 태양은 몇 개일까요?
하나요.
그럼 이 세상에서 나를 낳아주신 엄마는 몇 명일까요?
뭐야, 당연히 한 분이시죠.
내가 살고 있는 집 주인은 몇 명일까요?
당연히 한 명이죠.
그럼 이 우주를 만드신 분은 몇 명일까요?
당연히 한 분이죠.
맞아요. 이와 같이 중요한 것은
하나!
성경은 이 우주를 창조하신 우주의 주인이 누구?
하나님!
네, 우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 말씀하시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교나 유교, 이슬람은
자신이 우주를 창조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는 누구를 믿어야 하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주인이라고 확실히 주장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 말씀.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종교 다원주의자들은 산은 달라도 산 정상에 이르는 것은 똑같다라고 말하지만
이 산도 아니고 저 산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산에만 구원이 있습니다.
구원이 있는 예수님을 믿어야겠네요. 예수님 믿으러 출발!